얼마 전에 로건이가 이유도 없는데 그냥 애가 막 하루 종일 진상 바가지인 거야. 그래가지고 남편이랑 야밤에 애를 데리고 나갔어. 요즘 애가 왜 이러냐 요즘. 그랬더니 남편이 뭐랬는 줄 알아?
음.
원더윅스가. <laughs> 아이들, 아이들.
아직도?
원더윅스는 신생아 때 그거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남편이 이거 뭐라 하냐면은 자기는 로건이가 어릴 때 그때 자기에게는 원더윅스라는 게 위로고 위안이었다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왜? 그러니까 너무 울음이 길면은 그 원더윅스를 한번 찾아보자면 그 애가 그 주에 해당이 되어 있어. 그러면은 아, 다 이래. <laughs> 내 우리 애만 이상한 게 아니라 지금 다 이래. 이렇게 마음이 되게 편했대. 그 원더윅스라는 게. 그래서 내가 아, 그렇다면은 이 자폐들의 <laughs> 원더윅스를 내가 만들어야겠다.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 동안 해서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해야 돼. 삼월 달은 새학기가 시작되잖아. 삼월 첫째 주부터 이 원더윅스가 아니야. 삼월 첫째 주에 의외로 애들이 잘해.
맞아.
그치?
음.
삼월 첫째 주, 둘째 주에 애들이 의외로 잘해서 어메?
음.
생각보다 적응을 잘하잖아 하는데 이제 원더윅스가 셋째 주, 넷째 주에 찾아와.
음. 바로 그거.
<laughs> 그치? 셋째 주, 넷째 주에 갑자기 애가 센터 같은 거 이제 하원하고 보내면은 잘했는데 안 할라 그래.
음.
힘들어해. 이제
내가 잘하나? 이렇게 안심될 때, 그쯤, 그쯤이야.
약간 안심하고. 올해 초등학교 보내놓은 엄마들이 있잖아. 그 얘기를 들어보면 다들 첫째 주, 둘째 주에 잘한대 선생님이 이러는 거야.
음, 음, 맞아.
그러다가 이제 셋째 주 되면 전화가 <laughs> 그러게요. 사월 달에
비염.
사월 달은 비염이야.
꽃가루, 꽃가루 비염.
벚꽃 시즌이 끝나면은 송진가루 시즌이 시작되거든. 벚꽃까진 괜찮은데 송진가루의 시즌이 시작되면은 그때부터 또 원더윅스야. <laughs>
<laughs> 다시 곧바로 시작돼.
또 원더윅스야. 사월. 내가 그래서 내가 보니까 사월 말에서 이 송진가루가 언제 끝나나 내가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최근에 끝났어.
음.
그렇지 않아?
그래요?
최근에 끝났어.
진짜? 어.
사월 말부터 오월 중후반 한 셋째 주까지는 진상바가지야.
음.
그것도 나는 로건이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월 달 되면은 어린이날 있지, 어버이날 있지, 그렇게 약간 행사 같은 게 있잖아. 뭔가 즐거워야 되는 행사가 있잖아.
음, 음.
그때 협조적인 적이 없어. <laughs>
엄마가 다른 데 자꾸 신경 써가지고 원래 이렇게 애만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해주잖아요. 근데 이렇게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좀 짜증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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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맞아.
나 심심한데 지금 나 혼자 둔다.
엄마, 아빠, 아이 셋이서 외출할 때는 얘 위주로 다 맞춰주는데 이렇게 뭔가 사람이 많아지면은 얘 맘대로 하게 두는 시간이 예전보다는 적어.
그치, 그치. 맞아. 음, 음, 음.
그래서 그런지 그런 가족 행사가 있으면은 그 주말은 원더데이야. <laughs> 그런 날은 항상 원더데이였어.
유월로 넘어가.
음,
유월이 그나마 괜찮은데 유월 달이 밤이 좀 문제야, 밤이. 엄마랑 같이 자잖아, 애들이. 밤에 나는 괜찮은데 얘는 더워.
더워.
그래서 에어컨을 틀까 말까 틀까 말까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안 틀어.
아,
자꾸 깨.
음, 맞아, 맞아.
<laughs> 내가 좀 덥다 싶으면 에어컨을 바로 딱 켜줘야 돼, 잘 때. 어, 그것만 잘 넘기면 유월 달은 괜찮은 것 같고, 칠, 팔월은 너무 더워.
음, 음, 맞아.
너무 더워서 이렇게 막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딱 이렇게 원더 윅스는 없는데 돌발적인 원더 <laughs> 아워가 있어. 원더 아워. <laughs> 미치고 팔짝 뛰는 원더 아워가 있어.
오, 언제예요?
<laughs> 아니 그럼 되죠. 이 어디 바닥분수 갈 거야? 갈 거야 해서 애를 데리고 나갔는데 어머 바닥분수 가동이 <laughs> 안 하고 있어.
음,
그럼 어떻게 다시 어디를 찾아서 헤매고 길에서 약간 헤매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
아, 그래, 맞아. 음, 음,
요럴 때가 원더 아워야. <laughs> 대환장이 난다고 그럴 때.
음.
칠, 팔월에 또 장마가 몇 번 있지.
맞아, 칠월 달에.
칠월 달에 한 두 번 정도 있고, 어, 팔월 초에도 한 번 있고, 그러고 나서 괜찮아지는데, 장마의 기준은 난 이틀 이상 오면 장마야.
음, 맞아, 맞아. 팔월에 한 번 있어. 음.
<laughs> 이틀 이상 오는 장마가 이 세 달 동안 네 번은 있어. 그때도 원더윅스야.
<laughs> 왜? 왜 로건이 왔다?
<laughs> 아니, 루건이는 그렇고, 루건이는 항상 나가서 놀면 재밌긴 한데, 그 일조량 때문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일조량.
음. 아, 햇빛 못 봐서?
햇빛을 많이 못 봐서 흐리니까, 계속 날이 흐리니까.
아,
애들은 어때?
그런가? 이렇게 많이 못 나가니까 짜증나죠. 음, 집에만 있으면은.
그치, 장마철에 원더윅스지, 또.
음. 진짜 할 것도 없잖아요. 근데 계절이 한 번씩 바뀌면서 이게 온도차가 이렇게 바뀌니까 애들이 한 번씩 잠을 못 자.
응, 응, 음. 환절기 때마다 일주일씩은 원더윅스가 추가로 껴있어.
맞아, 맞아. <laughs> 아니야, 아닐 때가 언제야?
구월로 넘어가면은 구월에 그게 있어. 추석이 있어.
아,
추석 때도 원더 데이야. <laughs> 추석 때 원더 데이즈야, 원더 데이즈.
<laughs>
할머니네 집에 가잖아. 그럼 재미가 없잖아. 자기가 놀 수 있는 게 별로 없고 재미가 없어지니까 집에서는 돼도 여기선 안 되는 게 있잖아.
음, 맞아, 맞아.
우리 내 집이 아니니까. 좀 그럴 때 이제 제지를 하면은 짜증이 나, 나중엔. 그리고 또 차 막히고 막 이러니까는 명절이 원더 데이야 또.
음, 음. 맞아. 음,
<laughs> 시월 달이 황금기야.
맞아. 맞아.
어, 진짜야. 시월 달이 황금기야. 그때밖에 없다, 황금기는. 시월 달은 햇살도 되게 좋아. 햇살도 너무너무 예쁘고 사진도 잘 나오고 애들 기분도 좋고.
음,
십일월 달까지도 황금기야. 그렇게 춥진 않아. 십일월 중순까지는.
음, 맞아, 맞아.
첫째 주, 둘째 주까지는 괜찮아.
아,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환절기가 십일월 마지막에 있단 말이야.
음, 음.
원더윅스야. <laughs>
몇 번째야, 지금?
원더윅스야. 어, 환절기니까 원더윅스고 또 십이월, 삼월부터 시작했잖아.
음.
십이, 일, 이 세 달 동안이 겨울이잖아.
음.
쭉 원더윅스야. <laughs> 왜냐면 해가 짧아지잖아.
방학이.
여름에는 해가 여덟 시에 지는데 그때는 다섯 시 반이면 해가 져버려.
응, 응.
그러니까 일조량이 너무 적으니까 애가 바깥 활동을 충분히 못하잖아, 애들이. 로건이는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막 감기도 잘 걸려.
맞아.
어, 툭하면 감기고 그때는. 애가 감기가 걸리잖아? 또 추가야. 감기가 걸릴 때마다.
음, 맞아.
어, 감기가 걸리면은 일주일씩은 무조건 일월 달부터 지금 오월 말이잖아. 지금까지 감기 몇 번 걸렸어, 애들?
음, 한 번밖에 안 걸렸어요.
한 번?
어.
오! 얘는? 세 번 정도?
음, 음.
오.
요즘에 계속 비염이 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면역이 좀 약해진 거라고 그래가지고 면역이 좋은 게 뭐가 있어 뭐가 있어 그래서 찾아봤는데 홍삼이래. 그래가지고 아예 마침 또 떨어졌거든.
아.
그래가지고 <laughs> 다시 사야 돼. 다시 사서 먹여보려고 그냥 갖고.
아니, 진짜 십이월 육 개월을 먹었는데 육 개월 동안 얘는 일곱 통 정도 먹었어.
음.
내가 이거를 안 잠가놓으면은 한 주먹을 먹어버리니까 걔는 <laughs> 일곱 통을 먹었어, 지금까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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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열 번 걸릴 거 한 일곱 번 정도 걸리면은 그게 효과다, 요 정도로 생각했는데 한 번도 안 걸리니까, 단 한 번에 안 걸리니까 나 신기해 죽겠는 거야.
음, 그러니까.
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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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신기해 진짜 신기해 막 이러고 있었어.
음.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단체 문자가 왔어. 전체적으로 지금 열을 동반한 감기가 유행을 하고 있대.
어, 진짜?
어, 학교 등원을 못하고 있는 애들이 많대, 지금. 건강한 아이들도 잘 신경을 써달라는 문자를 받았어.
오,
그래서 내가 어머 이렇게 난리가 났네. 로건이가 이렇게 면역력이 짱인 거야.
안 걸려? 그러니까 맞아.
와 진짜 했는데 이제 그날 밤부터 <laughs> 내가 세 번, 네 번은 걸렸어야 되거든?
그치. 응.
근데 지금 한 번밖에 안 걸렸어. 한 번 걸린 것도 지금 며칠 전에 걸렸던 거라서 약간 아깝긴 해.
음, 음, 그러네.
한 번도 안 걸렸어라고 말할 수 있었는데.
그러.
제가 지난번에 케어유 홍삼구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때는 홍삼인데 맛있다라는 것밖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설명할 게 없었어요. 왜냐면은 그때는 저도 로건이한테 홍삼을 처음 먹여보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접시에다가 여러 가지 젤리를 놓고 젤리 선호도 조사 이렇게 하는 거 보여드리고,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아이가 안 먹는 문제로 못 먹이게 될 수가 있으니까 아이가 안 먹는 문제가 있으면은 무료로 환불을 해주겠다는 그런 약속까지 받아놓는 그런 것밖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가 없었는데, 제가 육 개월 정도 로건이한테 꾸준히 먹여봤거든요. 하루도 안 빼놓고 계속 먹였어요. 로건이가 잘 먹으니까. <laughs> 이 홍삼 젤리를 먹임에 있어서 단 하루도 이게 힘들거나 어렵거나 안 먹겠다고 한 적이 없어요. 아주 쉬웠어요. 그래서 꾸준히 먹였는데 진짜로 감기에 잘 안 걸리는 거예요. 지난 겨울 동안 한 번도 감기에 안 걸렸어요. 심지어 쭉 감기에 지금까지 안 걸렸었는데 최근에 한 번 감기에 걸렸던 게 그거 한 번이거든요. 로건이가 원래 감기에 잘 걸리는 아이예요. 얘는 한여름에도 감기를 몇 번은 걸리는 아이거든요. 열 번 정도 감기 걸릴 거 일곱 번 정도 걸리면 그게 효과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것보다 훨씬 더 감기에 안 걸리니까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효과가 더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난번 때 여러분들에게 알려줬을 때보다 좀 더 자신 있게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어요. 맛도 맛인데 효과까지 있으니까. 지난번에 구매를 하셨는데 아이들이 잘 먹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꾸준히 먹여보세요. 앞으로 다가오는 가을, 겨울에 감기에 좀 덜 걸리는 거를 확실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을 키우는 데는 정말 내가 예측이 잘 안 되는 이 알 수 없는 이 컨디션 이런 걸로 힘듦이 많아요. 그나마 감기라도 한 번이라도 덜 걸려야 조금이라도 편해지는 거거든요. 이 영상이 업로드되고 딱 일주일 동안만 특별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기간 놓치지 마시고요. 댓글 이벤트도 있어요. 케어유 홍삼구미 기대평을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 중에 다섯 분 선정하여 홍삼구미 한 달치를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 댓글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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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세요.